한 목소리로 같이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죄의 대가는 죽음이지만 하나님의 선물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생입니다. 아니야 아니야 한 목소리가 되지 않았어. 다시 한번 시작! 죄의 대가는 죽음이지만 하나님의 선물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생입니다. 아멘. 자, 주제구호 같이 외쳐봅시다. 하나님의 아들, 유일한 구원자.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이심을 믿으세요? 아멘. 자, 그런데 여러분, 자동차 바퀴는, 자전거 바퀴는 왜 다 동그랄까? 네모나면 안 돼요? 세모나면 안 돼요? 동그랗게 더 잘 굴러가요? 이게 목사님이 인터넷 보니까 이거 영상이 있더라고. 네모난 바퀴가 굴러갈 때마다 사람들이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맞아, 루야. 사람들 막 이러면서 차 안에 있는 사람들이 그러더라고, 영상 보니까. 여러분, 자동차를 볼 때 어, 왜 자동차 바퀴는 다 동그래야 될까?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어요, 없어요? 있으면 천재래. 있어요, 없어요? 거짓말. 교회 와서 거짓말하면 돼, 안 돼요, 성원이? <laughs> 자, 그럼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어요, 없어요? 왜 사람은 다 죽어야 할까? 왜 사람은 다 죽을까? 안 죽는 사람은 없을까? 안 죽는 방법은 없을까? 자, 오늘은 질문 받지 않겠어요. 시간이 없으니까. 여러분, 성경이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사람은 왜 죽는지, 안 죽는 사람이 왜 없는지 성경은 이야기해주고 있는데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사람들은 모두 한 번은 죽습니다. 죽은 후에는 심판이 우리를 기다립니다. 성경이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사람은 한 번은 꼭 죽는데 안 죽는, 모든 사람은 반드시 한 번 죽는데요. 여러분 잘 들어. 공부를 잘해도 죽고, 돈이 많아도 죽고, 건강해도 죽고, 그리고 아무리 시간이 지나서 과학이 발전해도 사람은 결국 어떻게 해요? 꼭 한 번은 어떻게 된다고 얘들아? 한 번은 꼭 어떻게 된다고 얘들아? 죽는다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어. 근데 여러분, 죽으면 사람들은 어디로 갈지 모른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죽으면 어디로 가는지 모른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지만 성경은 죽으면 반드시 천국과 지옥으로 사람이 가게 된다라고 말해요. 어떤 사람은 천국에 가지만 어떤 사람은 지옥에 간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성경이 뭐에 대해서 말하고 있다고? 천국과 지옥. 사람, 성경은 뭐에 대해서 말한다고 제이야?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사람은 죽으면 반드시 천국과 지옥에 간대요. 여러분, 어, 죽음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몇 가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세상이 말하는 죽음인데, 이거는 우리의 육신이 어, 심장이 멈추면 죽는 거, 사고를 당하거나 나이가 많이 들어서 이제 병들어서 죽거나 심장이 멈추면 사람은 죽은 거예요, 안 죽은 거예요? 죽은 거죠. 그 맞아요. 심장이 멈추면 우리의 육신이 <laughs> 활동을 하지 않아. 차갑게 몸이 굳고 사람은 죽습니다. 근데 두 번째, 두 번째 죽음이 있는데 성경이 말하는 죽음이 있어요. 그 뭐냐면 지구, 죽음 이후에 모든 사람이 행한 대로 하나님께서 결산하세요. 심판을 하세요. 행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할 때가 있다고 성경 말해주고 있어요. 어, 그리고 예수님을 믿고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사람들은 지옥에 간다고 성경은 말해줘요. 성경은 이것을 두 번째 죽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우리 천천히 성경의 내용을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나 비겁하고 믿지 않는 자, 악을 행하는 자, 살인하고 음란한 자, 마술을 행하고 우상 숭배하는 자, 거짓말하는 자들에게는 유황이 타는 불못에 예비되어 있을 것이다. 이것이 두 번째 죽음이다. 여러분, 성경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비겁하고 믿지 않는 자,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 악을 행하는 사람, 살인하는 사람, 음란하고 우상 숭배하는 사람, 거짓말하는 사람들 다 지옥에서 죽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죠. 근데 봐봐, 여기서 마술은 마술은 여러분이 아는, 자, 여러분 짠! 이거 이런 마술 아니에요. 점술 얘기하는 거예요. 막 점치는 거 알죠? 막 쌀 뿌리고 카드 막 뒤집어서 여러분 막 운세 봐주고 하는 거 있죠? 그 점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늘 달란트 물건 중에서 마술 마술 도구가 있는데 그거를 그렇다고 안 사면 안 돼. 알았지? 오늘 마술 물건 파니까 그거 사요. 알았죠? 여러분, 근데 성경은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죄가 있는 모든 사람들, 예수님을 믿지 않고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사람들은 다 지옥에 가게 된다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지옥은 뭐 때문에 가는 거예요? 죄 때문에 가는 거예요. 지옥은 불과 유황이 무섭게 타오르는 고통을 영원히 당해야 되는 아주 무서운 곳이에요. 아주 무서운 곳이에요. 지옥이 있다는 사실을 모르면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죽으면 다 끝나는지 알아. 아이고, 내가 이렇게 이 땅에서 고생하고 힘들게 살지만 죽으면 편히 쉴 수 있겠지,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정말 지옥 죽고 났더니 끝이 아니라 어떤 사람은 천국에서 아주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게 살고 있는데 어떤 사람은 죽으면 끝인 줄 알았는데 지옥에서 영원한 불못에서 고통당하며 죽지도 못하고 영원히 고통당하고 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을 믿고 죄를 용서받지 않은 사람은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사람은 모두 한 번 죽어요, 안 죽어요? 죽어요, 안 죽어요? 이게 성경에 말하고 있는 진리예요. 한 사, 사람은 다 죽게 되어 있어요. 모든 사람은 죽음 이후에 천국과 지옥으로 반드시 가게 되는데 성경은 이 땅에서 죽지 않은 유일한 사람 한 사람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바로 누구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지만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 예수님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 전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누가 되었든지 결코 죽지 않을 것이다. 내가 이것을 믿느냐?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면 누구든지 어떤 사람이든지 어떤 죄를 지었든지 어떤 자리에 있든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죄의 용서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살게 된다는 이 복음, 이 사실을 여러분 믿습니까? 믿으면 아멘. 믿습니까? 이게 우리에게 주어진 축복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우리가 이 사실을 믿기를 원하세요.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죄 용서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하기를 원하세요. 성경은 우리가 아까 맨 처음에 시작할 때 읽었던 본문인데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죄의 대가는 죽음이지만 하나님의 선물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생입니다. 하나님은 선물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면 예수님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영원히 하나님의 집, 하나님 나라 천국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게 해주셨어요. 이 땅에서 모든 고통과 아픔과 슬픔으로부터 자유하고 영원한 기쁨과 감사와 은혜를 누리며 살 수 있게 해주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기쁨을 누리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어요? 우리 옆에 있는 친구한테 이렇게 인사합시다. 예수님 잘 믿자. 예수님 잘 믿자. 네. 자, 자 주제구호 부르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